아니, 얼마 전에도 만났는데 완전 바꿔가지고 오셨어요. 우리 디엠티엔의 무대 멋있었으면 멋있었던 만큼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디로 인사?
네네. 관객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디엠티엔입니다.
안녕하세요, 디엠티엔입니다.
반갑습니다.
대박. <laughs> 아니, 우리 한 달 전에 만났을 때랑 왜 이렇게 달라진 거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예요?
어, 일단 저희 십육 세피전으로 저희가 돌아오면서 조금 더 한층 성숙해진 모습으로 돌아와서 건 아닌가라는 생각을 네.
네. 음. 웬일이에요, 진짜. <laughs> 아, 반응 어때요? 한 달 동안. 자, 그 이전이랑 지금.
어, 또 이렇게 많이 와주시니까 팬분들이 이렇게 예, 일단 피부로서 좀 지금 오늘에서 좀 느낄 수 있는 것 같고요.
그죠? 예, 예. 아, 맞아요. 진짜 제가 느껴요, 정말로. 오, 예.
예, 사실 반응도 굉장히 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한 마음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옷도 힘을 빡 주시고 여기, 어, 아파, 아파.
네.
<laughs>
저희가 그리고 저희 달다시안이라는 팀에서
네.
어, 이름이 바뀌었기 때문에 사실 어, 지금 저희도 아직 낯설기, 낯선 부분도 있긴 하지만 디엠티엔이라는 이름으로도 또 많이 사랑해 주시니까 네, 너무 기분 좋고요.
네. 그럼요.
오늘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예. DMTN. DMTN 기억하실 거죠, 여러분? 이미 알고 있어요. 근데 그 왜 노래를 새로 바꾸고 이렇게 안무도 바꾸고 신곡이 나왔을 때 다시 어떤 신인으로 돌아간 것 같은 막 그런 두근거림, 그런 게 있나요?
어, 사실 그런 것도 있고요. 이제 사실 저희가 이제 무대를 많이 이제 하다 보니까 그런 설렘은 당연히 있는데 약간 조금 더 편안해진 것도 사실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굉장히 무대에 설 때마다 굉장히 행복한 마음으로 무대에 서고 있어요.
음. 예, 얼마나 좋아요, 그죠?
네.
어, 어제가 밸런타인데이였는데 초콜릿 많이 받으셨어요?
어, <laughs> 굉장히 많이 받아요. 예.
저기 지금 상태가 왜 저런 거야, 지금?
어,
저희가 팬분들한테 많이 받았어요.
네.
네, 너무 많이
네.
이제 지금 다 초콜릿 주고받는 사이, 우리 무슨 홍대에서 싱글 여성들에게 초콜릿 박스를 나눠주는 이벤트가 있었다고.
주셔가지고, 예. 예, 그렇죠. 예, 저희, 어제 저희가 발렌타인데이로 해서 좀 팬분들과 좀 더 가까워지고 싶어서 저희가 홍대 그 놀이터 있는 그쪽에서 저희가 직접 저희가 만든 초콜릿을 팬분들에게 <laughs> 그렇죠.
예. 대박. 아, 예. 우리가 거기 있었어야 되는 건데. 예, 정말로. 아, 우리 다니엘?
예.
네. <laughs> 저 혹시 보셨어요, 여러분? 우리 다니엘 군이 그 한복 입은 거 보셨어요, 혹시? <laughs> 빵 터지게 해주는 이 귀여움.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예.
<laughs>
이 컨, 원래 이거 컨셉 아니잖아. 원래 이렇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렇게 입고 계신 거 아니에요, 그죠?
나 원래 저랑 그 동민 친구가 그 어, 한번 입어보자 라고 했는데 그 동민 친구도 뭐 어렸을 때부터 이제 부모님이 항상 입혀줬으니까 자기도 정확히 모르는 거예요.
한복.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도전해보겠다고 했는데 어, 그게 좀 엉망진창으로 예, 됐, 됐죠.
속옷을 안 입고 조끼를 안에 입고 막 이런.
<laughs>
아, 예. 디엠티엔의 앞으로의 활동 계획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직접 들어봐야 되겠어요. 어, 어떻게 되나요, 앞으로?
어, 앞으로 좀 더 제시에티즘으로 좀 많이 활동할 것 같고요.
음.
또 예능에서는 또 다른 모습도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요.
맞아요.
기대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저희 사실 이번에 국내 활동을 어, 쉴 틈 없이 계속 할 거니까 어디 가지 말고 항상 옆에 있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DMTN 국내에 집중한대요, 여러분. 우리 집중도 높게 응원해야 돼요, 여러분.
<laughs>
<laughs> 자, 잠시 기다려주시고요. 제가 클로징 멘트 하고요.
네.
자, 두 번째 무대를 네, 기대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자, 롯데월드 어드벤처 가든 스테이지에서 함께했던 열두 시에 만납시다 김필원입니다. 특집 공개방송. 자, 무대는 다 마음에 드셨어요? 예, 자, 아직 마지막 무대, 최고의 무대가 남아있습니다. 봄을 향한 가벼운 발걸음으로요. 설렘 즐거움 가득한 축제 같은 이월 보내시기 바라면서요. 지금까지 프로듀서 강기영 작가 이, 이분남, 저는 아나운서 김필원이었습니다. 자, 끝으로 마지막 곡 제목 네, 소개해주세요.
네, 저희 이알이라고 저희 발라샤 활동에서 나오시는 네, 바로 전 앨범이죠.
예,
네, 이알 꼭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차갑게 보내줄게. 어디로 가야 할지
다시
기다릴게 그곳에서
멈춰서
지금처럼 널 기다릴게.
감사합니다.